이게 바로 고대 마법진이군요. 이제부터 뭘 해야 하나요, 크리스?
로드께서 마나를 동결하실 겁니다. 자, 우리는 조용히 뒤에서 기다리지요.
벌써 세 번째 마나 안정화이구려. 몇 번이나 더 해야 하오, 로드?
대륙에 세워진 고대 마법진은 총 10개다. 우리는 그중 3개를 동결했지.
남은 건 7개인가? 뭐 그리 많지도 않구나. 다음은 어디로 가야 하느냐?
다음 고대 마법진이 있는 곳은 불칸입니다. 자, 어서 광산을 빠져나가죠.
그런데 마스는 왜 계속 눈을 감고 있어? 어지러운 거요?
이게 마나 안정화. 정말 놀랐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강한 힘의 파동이 느껴지는군요. 아, 악상이 떠오릅니다. 잠깐 연주를.